안녕 여러분, 나는 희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calgary 집에서 나가는 날입니다. 이 정든 집과 드디어 마지막 인사를 하게 되는데요. 일단 오늘 밤이 아니고 내일 새벽 12시 50분 비행기라서 짐도 마지막으로 다 싸야 되고 빨래도 아직 좀 안 한 게 있어서 그걸 먼저 해야 합니다. 어쨌든 짐을 다시 한번 싹 싸볼 건데요. 사실 문제가 있다면 무게입니다. 이 짐의 부피가 크지가 않아요. 확장도 안 했는데 무게가 넘을까봐 그게 진짜 큰 걱정이고, 제가 바로 한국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생활하던 거를 조금 더 챙겨야 할 필요가 있고, 일단 어제 웬만큼 다 싸가지고 그렇게 큰 걱정은 되지 않는데 저희 집에 있는 인간 저울들이 무게를 재줬단 말이죠. 근데 좀 간당간당한 느낌이라서 괜찮을지 안 괜찮을지 걱정이 많이 됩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진짜 머리가 너무 아파요. 일단 제가 쉬지도 못했고 이런저런 생각할 게 많았어요. 그리고 또 오늘은 짐이 무거워질 수도 있어. 짐이 통과를 못할 수도 있어. 그냥 지금은 너무 졸립고 빨리 그냥 비행기 타서 자고 싶어요. 이 집을 떠나는 마지막 소감? 아직 그냥 실감이 안 나. 나 지금 어디 여행 가는 것 같아. <laughs> 사실.
네.
안녕, calgary. 아, 나 이거 무서워.
됐다, 됐다.
해봐, 해봐, 해봐. 아, 어떡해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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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해봐, 해봐. 그래서 해봐. 24? 25? 어? 야, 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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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. 뺄 게 없다고. 뺄 게 없어. 진짜 이거 빼고 빼고 남은 거잖아.
응.
아, 짱이야.
아니, 아니, 아니.
뺄 게 없어, 진짜로. 농담이 아니고. 아. <laughs> 그거 언제 넣었어? 또? 아, 돌겠네, 진짜. 마스크팩 뺄까? 26.4. 바세린 뺄까? 스키. 야, 51kg잖아. 아, 일단 빼. 또 없나? 뭐 없나? 아.
아니야, 아니야.
아,
여기 근데 진짜 뺄 거 없다.
이거 버릴까?
내가 뭐라 했는데 버려. 아끼는 거라며.
아끼는 거야. 근데 이거 좀 보풀이 나기 시작했어.
일단 버려보자. 언니, 바로 앞에니까 닫고 재보자. 혹시 모르잖아.
아니?
나도 아닌 거 알아. 어. 언니! 어, 언니! 1이야, 1! 1만 빼야 돼.
그러면
1이야, 1. 언니 1이야.
쟤를 까서 살짝 옮길까?
아, 어, 그러자, 그러자.
그래야지, 그래야지. 오케이. 하나, 둘,
하나, 둘, 셋. 셋, 넷, 다섯, 넷.
오! 우리가 뺀 게 지금 2.4kg입니다. 뭐야? 안녕. 어쨌든 저는 이제 calgary에서 완벽하게 나와서 토론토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제가 토론토에 왜 오게 되었는지는 이 짐을 집에 내려놓고 한숨 자고 정신을 차리고 난 다음에 말씀을 드릴게요. 그럼 잠깐만 안녕. 안녕. 토론토 2일차에 접어든 나는 희진입니다. 드디어 calgary 생활을 접고 토론토에 왔는데요. 토론토 확실히 calgary보다 좀 습한 느낌이 있어요. 그저께 새벽 비행기로 토론토에 넘어와서 하루 종일 정신 못 차리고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다가 오늘 드디어 일어나서 밥 먹고 씻고 정신을 차린 그런 상태입니다. 어쨌든 제 토론토에서의 계획을 말씀드리면 이번 토론토는 특별한 계획 없이 한 달 동안 홈스테이에서 지내면서 여행도 다니고 어학원을 한 달 다니는 게 그게 제 계획이에요. 지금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은 도대체 왜 워홀 다 끝나가는 마당에 어학원을 다니겠다고 하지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냥 <laughs> 이유 없이 그냥 뭔가 그게 제 워홀 생활을 마무리 짓는데 좋은 플랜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뭐 돈 아깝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제가 열심히 하면 되니까 그렇게 돈 아깝다는 생각은 하지 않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제가 애초에 캐나다 왔을 때 홈스테이를 한 달 정도 하고 싶었어요. 근데 calgary에서는 또 이런저런 이유로 구하지 못해서 그냥 계속 룸렌트를 하면서 살았었는데 이 토론토에서는 한 달 동안 룸렌트를 구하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고 유학원을 통해서 한 달 홈스테이를 구했습니다.
어쨌든 지금 2일차지만 이 홈스테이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주인분들도 너무 좋으신 것 같고 자녀분들도 세 분이 계신데 그중 한 분이 되게 외향적이셔가지고 내향적인 저를 자꾸 이렇게 끄집어내주시고 그래서 저는 만족스럽습니다. 그리고 진짜 좋은 점은 하우스 룰이 없다는 거? 그 홈스테이 후기 같은 거 보면 샤워 시간 정해져 있고 이런 게 엄청 많잖아요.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. 밥도 다 제공해주고 의도치 않게 정말 좋은 홈스테이에 온 것 같아서 정말 <laughs> 기분이 좋습니다. 제가 또 한 내향 인간이라서 진짜 적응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까 봐. 적응하면은 이미 이제 한국에 갈 날이 올 것 같아서 그게 걱정이긴 한데 뭐 어쩌겠어요. 해봐야죠, 일단. 최대한 제 안에 있는, 제 마음속에 숨어있는 일을 최대한 끌어내서 잘 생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 쉴 수 있는 마지막 날이고요. 내일부터는 다시 어학원에 가야 하는 스케줄입니다. 어쨌든 이게 제 앞으로의 계획이고요. 근황이네요. 앞으로 한 달 동안 잘 지낼 수 있기를 바라며, 너무 짧다. 안녕.